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삼천이백구십이 원이고요. 고가 삼천이백구십육 원, 저가 삼천이백칠십오 원입니다. 거래량 칠천만 엑스알피고요. 거래대금 이천삼백억 원입니다. 한 시간 차트 보시면요. 볼린저 밴드라고 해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요. 캔들 보시면 지금 가격대는 볼린저 밴드 가운데 중심선에 있고요. 위쪽으로는 삼천삼백삼십 원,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삼천이백오십구 원입니다. 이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캔들 보시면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래 꼬리가 내려온 모습인데요. 아래 꼬리가 있다라는 건요. 그 아래 가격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Market depth 보시면요. 지금 파란색 쪽에 계단처럼 쌓여 있는데요. 이게 바로 매도벽입니다. 즉 그렇다는 건 여기 가격까지 오면은 나는 팔겠다 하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고요. 주요 가격대로선 삼천삼백구 원에서 삼천삼백이십일 원입니다. 이 구간에 파는 물량이 두껍게 쌓여 있어서요. 가격이 여기까지 올라가면 속도가 느려지거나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왼쪽으로 보시면 이 가격대 아래로 내려오면 나는 살게요 하고 대기하고 있는 건데요. 대기 중인 매수 가격대는요. 삼천이백육십팔 원에서 삼천이백구십이 원입니다. 씨엠에프 보시면요. 마이너스 영 점 일오입니다. 이건 돈이 들어오는 수치를 지표로 나타낸 건데요. 그런데 마이너스로 표기된다라는 건요. 매도 물량이 꽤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음봉 캔들로 바뀌었고요. 이럴 경우에는 청산 데이터를 봐야 됩니다. 한 시간 기준으로 보시면요. 위로 올라갈 때 터지는 물량이 십만 육천 달러가 넘는데요. 반대로 아래쪽은요. 십일만 달러 정도입니다. 이건 위쪽으로 조금만 움직여도 반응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보시면요. 롱청산, 그러니까 가격이 오를 거에 베팅한 물량이 백칠십육만 달러 청산됐습니다. 그리고 숏, 가격이 내릴 거다라는 거에 베팅한 물량이요. 오백이십오만 달러가 청산된 상태입니다. 하루 기준으로 보면 시장이 위쪽을 조금 더 신경 쓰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즉 그렇다는 건요. 짧게 보면 흔들리고 있는데요. 길게 보면 위쪽이 훨씬 빽빽하게 쌓여 있습니다. 이건 시장이 아래로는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방향을 계속해서 틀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티에프 쪽 흐름이고요. 미국에서 나온 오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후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낸스에서 엑스알피가 이십칠억 개나 빠져나갔고요. 거래하면서 거래소에 있어야 되는데 밖으로 나간다. 이건요, 그냥 들고 가서 지갑을 넣어두는 사람의 비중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즉 그렇다는 건 매집의 흔적인 거고요. 또 이어서 공포탐욕지수 보시면요. 공포탐욕지수라는 건 시장의 심리 상태를 수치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지금 현재는 이십오입니다. 심리도 거의 바닥 근처이고요. 그런데 시장 전체 분위기를 결정짓는 건요, 바로 미국 금리 이슈입니다. 십이월 금리인하 확률이 지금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이고요. 십이월 금리인하 결정은 십, 십이월 십일일에 발표되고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시장은요, 금리 결정을 앞두고 조금은 관망세로 돌아선 모습입니다. 그럼 이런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얼마까지 간다 이거보단요, 언제 움직일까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일봉으로 보시면요, 하방 압력을 연속적으로 받게 되니까요, 를 켜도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 리플은요, 리플 하나의 기술력만으로 오르내리는 구간이 아닙니다. 이티에프가 상장됐고요. 따라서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그리고 미국 정치 경제 이슈, 이 모든 게 맞물려 있는 구간이고요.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개인이 혼자 뉴스, 차트, 고래 움직임, 시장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 그리고 미국 정치 경제 이슈까지 모두 다 챙기기란 쉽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리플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요, 만족해 하시면서 시장 전체 흐름을 보고 계시고요. 정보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따라서 오시면 되고요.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는요, 영상 속에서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장기 포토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도 가능하신데요.
저희 공유방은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떤 강요도 없는 간편한 공유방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은요, 요 따봉 버튼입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어서 흐름 이어가 보면요. 지금 차트는 겉으론 조용하지만요, 안쪽에선 계속 뭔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중요한 이슈부터 살펴보면요. 호주 쪽 거래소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어치가 정체불명의 지갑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물량이 어디로 갔냐면요. 바로 비트고라는 아주 튼튼한 보관 지갑으로 이동한 건데요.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건 보통 팔려고 보내는 건 아니고요. 당분간 묵혀두자 이런 장기 흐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시장이 조용한 가운데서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또한 피터 브레트라고 해서 차트만 오십 년 넘게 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갑자기 차트 두 개를 올려놓고요. 어떤 코인인지를 맞춰봐라 이런 식으로 퍼즐을 던졌는데요. 첫 번째 차트는 비트코인이었고요. 두 번째는 엑스알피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 차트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제 큰 흐름은 모양이 거의 끝자락에 다 와 있다 라는 건데요. 특히 엑스알피 쪽 삼각형 끝부분 오래 눌려있다가 바깥쪽으로 튀어나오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해서 바이낸스에서 엑스알피가 지금 삼십억 개에서 이십칠억 천 개까지 떨어졌습니다. 누가 팔아서 줄어든 게 아니고요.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간 물량인데요. 바이낸스에 있다라는 건 팔 준비가 돼 있다라는 뜻이고요. 지갑으로 나갔다라는 건 당분간 팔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순간에 고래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고래들은요, 단기 투자가 아니라 장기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무서운 거냐면요. 가격은 눌려 있는데 거래소 공급은 계속해서 줄고 있는 거고요. 이러면 어느 순간 거래하려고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버티질 못하고 가격이 훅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항상 바닥 근처에서 나오는 패턴인데요. 그리고 지금이요, 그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 움직임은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고요. 지금 엑스알피 시장 전체적으로 겉으로는 눌려있지만요. 속에서 계속 정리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점 일오 달러 근처가 이번 달 내내 지지로 버텼었던 구간인데요.
공급은 줄고 큰 돈은 보관 지갑으로 들어가고 차트는 끝부분에서 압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 바깥쪽 모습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오늘이 미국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주말에 크게 움직일 가능성은 낮고요. 다음 주에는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고요. 그렇다는 건 지금 다음 주 내로 방향이 위로든 아래로든 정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선요, 시장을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요. 차트랑 뉴스만 보고 풀 매도, 풀 매수를 진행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변동성이 잠재된 구간에선요, 정보의 정확도가 승부를 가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시장만 계속해서 바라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시장을 면밀하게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살펴보고 있고요. 시장의 정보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고요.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따라서 오시면 되고요. 피씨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정보는요. 영상 속에서 다 전하지 못하는 실시간 시장 정보, 단기, 중장기 투자 코인 분석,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 그리고 단기, 장기 포토폴리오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도 가능하신데요. 저희 공유방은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어떤 강요도 없는 간편한 공유방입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은요, 요 따봉 버튼입니다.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